안녕하세요. 존스홉킨스 메디컬 스쿨의 케네디 크리거 인스티튜트의 소아정신과 교수로 있는 지나영입니다. 코로나 팬데믹이 계속 좀 장기화되면서 삶이 진짜 많이 변하고 있죠. 우리 어른들뿐만 아니라 아이들도 마찬가지예요. 학교도 못 가고 학원도 못 가고 밖에 나가 놀기도 어렵고 친구도 잘 못 보고 집에 있는 시간만 좀 많아졌잖아요. 또 이렇게 좀 혼자 집에 있다 보니 친구들도 없이 이 스마트폰하고 게임 또는 유튜브 이런 거에 굉장히 시간을 많이 보내서 좀 빠져있다. 부모님들이 정말 속상하고 다들 이 말씀하세요. 이것 때문에 전쟁이다. 저한테 하소연을 진짜 많이 하세요. 물론 게임이 무조건 나쁘다고 볼 수는 없어요. 적당한 게임은 약간 사교와 유희 그런 게 있고 또 인지 능력이 조금 좋아지기도 한다 이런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근데 이제 지나친 게 문제인 거죠. 지나치게 거의 중독이란 말을 쓸 정도로 빠져서 스마트폰과 그 핸드폰만 들고 거의 일상생활도 잘 안 하고 어떨 이제 심한 경우는 학업까지 지장을 주게 되는 그런 경우는 정말 힘들죠. 많은 아이들이 겪고 있는 이 게임 스마트폰에 정말 좀 빠져있다, 과몰입했고 시간을 지나치게 많이 쓴다. 이런 걸 우리가 어떻게 예방하고 치료할 수 있을까? 요거를 쉽지 않은 문제인데 제가 지금부터 그 한번 해답을 한번 찾아볼게요. 제가 또 질문 드릴게요. 지난번처럼. 제가 지난 시간에도 여쭤봤어요. 중요한 질문. 우리가 자녀를 양육할 때 가장 중요한 그 진정한 목적이 뭐라고 했습니까? 온전히 독립적으로 자기 주체적으로 살 수 있는 사람으로 성장시키는 거라고 그랬죠. 그래서 우리가 그 말 했죠. 어떻게 이걸 하게 할 것인가, 뭐를 해라가 아니고 어떻게 그 아이가 올바른 선택을 할 수 있도록 내가 도와줄 것인가, 그렇게 생각하라고 저번에 한번 말씀드렸죠. 게임 스마트폰에 대한 너무 빠지는 거, 중독 이런 거의 예방도 이런 자녀 양육 기본 원리하고 자녀 양육의 진정한 목적 이런 게 다 활용됩니다. 제가 요 이름 지은 게 방목요법이라고 이름 지었어요. 제가 소개 한번 해드릴게요. 지금 상상을 한번 해보세요. 제 뒤로 넓은 벌판이 있고 소 한 마리 있다고 생각해보세요. 초록 벌판. 그 벌판이 세상이에요. 세상. 이거 그 소가 우리 자녀라고 생각해보세요. 그때 우리 그 소가 온전히 자기 살고 싶은 대로 독립적으로 살도록 하는 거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 소가 여기서 넓은 벌판을 유유자주 걸어 다니고 여기서 잎을 먹고 저쪽, 저것도 궁금하네. 거기 가서 잎을도 먹고, 그런 거죠. 자기 마음이 흐르는 대로 살고 있어요. 그것이 방목이에요, 방목. 그래서 제가 이것을 방목요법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근데 한국 학생들의 현실을 보면 소를 어떻게 키우는 것 같아요? 이렇게 키우는 것 같아요? 우리는 어떻게 키우냐면 소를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틀에 딱 가둬놓습니다. 이렇게 딱 요거 쳐놓고 틀 안에 넣어놓고 잘 먹여요. 잘 병 안 걸리게 항생제도 주고 젖이 많이 나오는 젖소로 키워요, 애를. 그 젖이 뭐냐면 공부 잘 나오는, 성적 잘 나오는, 나중에 돈 잘 벌 그런 아이란 말이죠. 그러니까 이 소가 날 때는 이렇게 자라려고 난 겁니까? 소가 날 때는 저 벌판에 그렇게 자라려고 났어요. 그 소를 갖다 요 딱 갖다 놓고 젖을 짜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은 젖 많이 나오는, 우유 많이 나오는 좋은 젖소가 될 수 있어요. 그 젖소 마음은 어떨까요? 그 소 마음은 어떨까요? 자기 만족감, 행복감이 있을까요? 상상 한번 해보세요. 괴롭죠? 이렇게 살다 보면은 내가 뭘 원했는지, 내가 저기서 살았어야 되는데, 내가 저기서 내 풀 뜯었어야 되는데는까지 까먹게 돼요. 그냥 내가 원래 젖 나오는 게 맞나 보다. 이렇게 살게 되는 겁니다. 그렇게 애들도 그렇게 되고 온 세상도 이 젖만 나와야 되는 이렇게 살고 있는 것 같아요. 안타깝게도. 근데 요럴 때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내가 그랬죠. 그 소가 참 괴롭고 자기 만족이나 행복감이 많이 떨어집니다. 그래도 이제 젖은 많이 나오고 있죠. 공부는 열심히 하고 있어요. 그럼 어떻게 되냐면 조금 이렇게 쉬는 시간이 만약에 있었다 해봐요. 그러면 얘가 너무 괴롭기 때문에 뭘 하기가 참 힘들어져요. 그래서 오히려 게임과 스마트폰에만 빠지게 됩니다. 왜냐면은 그 게임과 스마트폰 하는 게 별 에너지가 쓰이지 않는다고 생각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지금 봐요. 사실은 저쪽에서 넓은 데서 갔었어야 할 애들을 여기다 갖다 놓고 이제 먹이 주고 항생제 주면서 젖소가 된 거예요. 정말 안타까운 상황이죠. 하기 때문에 그 스마트폰과 게임에 빠져들게 되는 거예요. 수업 듣고 학원 갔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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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갔다가 오면 지쳐서 다른 거 하기 정말 힘들어요. 틈만 나면 스마트폰을 하게 됩니다. 이게 쉬는 거라고 생각하는 거죠. 그리고 머리를 쓰지 않는 거라고 생각하고 또 좀 재밌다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이 스마트폰과 게임은 중독 가능성이 있어요. 이게 다 게임을 한다고 해서 중독이 되는 건 아니지만 그 게임 자체가 해서 레벨도 따고 뭐 리워드 있고 돈도 나오고 땡땡땡 계속 뭐가 나오잖아요.
그것이 우리 뇌의 보상 회로를 이렇게 활성화시켜요. 땡땡땡. 보상종을 계속 쳐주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것 좀 더 하고 싶어집니다. 그게 보상회로거든요. 뇌에. 그래서 게임은 그 보상회로를 자주 건드리고 활성화시키기 때문에 약간의 중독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젖만 많이 나오도록 거의 뭐 세뇌되다시피 한 생활을 하던 그 소가 이렇게 재밌는 그 보상을 거부하기가 굉장히 힘들어져요. 왜냐하면 그렇지 않아도 지쳐있고 보상과 또 노는 것, 유희 이런 거를 원하기 때문에 그거를 거기다 no하기 굉장히 힘들어집니다. 그래서 특히 한 adolescent age, 청소년 때 13, 14 요런 나이 되면 이런 문제로 완전 대립관계가 되는 부모님들이 많으세요. 이렇게 말하세요. 아니, 애가 어떻게 이렇게 내 말을 안 들을 수가 있나. 나한테 이렇게 반항을 할 수가 있냐. 안 한다고 그렇게 약속을 해놓고 어떻게 그렇게 약속을 안 지킬 수가 있냐. 막 흥분하십니다. 근데 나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부모님들에게 반항을 한다기보다는 그 아이도 그거 말고는 딴 출구가 별로 없습니다. 이 젖 짜고 있었잖아요. 그래서 쉬는 시간에는 정말 그냥 아무것도 할 에너지가 없는 거죠. 그렇다면 이거 어떻게 <laughs> 이거를 일단 나는 예방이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그 문제가 생기면 어떻게 대처할 것인가. 또 제가 질문을 한번 드릴게요. 마음껏 한번 생각해 보세요. 만약에 우리 아이가 이제 어린 아이가 중고등학생이 됐을 때 걔가 게임을 하나도 안 한다, 거의 안 한다 생각해봐요. 상상을 펼치세요. 그러면 그 시간에 다른 애들 막 몇 시간씩 할 때 그 시간 동안 뭘 할까요? 마음껏 상상해보세요. 뭘 할까요? 생각해보세요. 여기서 게임 대신 공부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면 안 됩니다. <laughs> 그거는 일어날 수도 없고 적절하지도 않아요. 이미 다 돌고 왔잖아, 집에. 그러면 남는 게 뭔지 아세요? 대체로 남는 게 좀 예체능 비슷한 게 남아요. 이게 왜 그러냐면은 좀 자신을 좀 표현해야 돼요. 좀 자유롭게 표현. 그런 게 이제 예체능입니다. 예를 들면 뭐 만들기, 운동, 악기 연주, 독서 좋아하는 사람도 있어요. 뭐 요런 것들이 많이 나오게 돼요. 여기서 제가 진짜 중요한 거 말씀드릴게요. 만약에 자기 어린아이가 공부보다 뭔가 딴 거에 관심이 많다. 그랬을 때 엄청나게 기뻐하셔야 됩니다. 왜냐면 그 공부 아닌 거가 취미가 되면서 게임, 스마트폰과 경쟁할 수 있게 돼요.
그러니까 그럴 때 아주 기뻐하시면서 너 이거 이렇게 재밌어? 야, 그래? 뭐 그거 한번 찾아볼까? 이렇게 그 아이의 취미와 그 관심을 격려해 주셔야 돼요. 그게 큰 힘이 됩니다. 게임과 그 스마트폰으로 안 가는. 왜 그러냐면요. 여러분이나 나나 애들이나 다 똑같아요. 우리는 인간 자체가 유희를 추구하는 동물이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가 만약 100% 일을 하잖아요. 안 됩니다. 너무 불행해요. 그렇게 해서 행복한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관계도 되지 않고. 그래서 우리가 이런 좋아하는 일이라고 하더라도 멋진 일을 하더라도 쉬는 시간이 있어요. 노는 시간이 있어야 돼요. 왜냐면 그래야 이 몸이 전체적으로 그 스트레스 레벨도 떨어지고 재충전하게 됩니다. 이거는 완전히 밝혀진 연구에서 다 밝혀진 거예요. 그래서 아이도 마찬가지고 우리도 그렇고 약간의 유희와 즐기는 게 있어야 됩니다. 그러면 이제 가끔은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있어요. 우리 애는 딱히 좋아하는 게 한 개도 없는데요. 이런 사람이 있어요. 그러면 제가 물어보고 싶은 거는 뭐냐면은 아이들은 타고날 때 다 관심 있고 있는 게 있어요. 근데 엄마가 그걸 너무 인정 안 해주고 아빠가 인정 안 해요. 시작도 왜 뭐 공부나 해라. 그건 나중에 해라. 이렇게 얘기를 하다 보면 애가 그걸 누르게 돼서 나중에 내가 뭐 좋아하는지도 모르겠어. 이렇게 돼요. 그래서 애가 내 마음에 들지 않는 거라도 아주 나쁘거나 아주 위험한 것만 아니면 장려해 주는 게 좋아요. 나 이 흙이 좋아 이래도 그 흙이 좋아? 그러면서 그럼 우리 뭐 찰흙이라도 하나 가져와 볼까? 이런 식으로 엉뚱한 얘기를 해도 그래? 그걸 찾아가 봐줘야 돼. 그러다 보면 이 관심이 자라게 돼 있어요. 그리고 나이 따라 관심이 변하니까 너무 걱정 안 해. 너무 엉뚱한 거 좋아하는데요. 너무 걱정 안 해도 그 나이 들면 또 변하게 돼 있어요. 그렇게 하다 보면 반갑게 지원하고 장려를 해주다 보면 애가 자기가 좋아하는 걸 읽는 마음이 커집니다. 그렇게 해야지 그런 것들이 스마트폰과 게임 과몰입에 되는 그거를 경쟁할 수 있어요. 그거를 이제 대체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 부분을 열심히 해주셔야지 그거를 예방하실 수 있습니다. 근데 내가 이렇게 이제 애를 따라가지고 애를 냅두고 방목해라 이렇게 하시면 좀 불안하게 돼요. 불안하게. 그때 중요한 거는 울타리를 정확하게 쳐주면 됩니다. 울타리. 그럼 울타리가 뭘까요? 그게 앞에서 말한 가치와 마음 자세가 그 울타리예요. 그리고 그렇게 하면서 공부 아닌 거, 아카데믹이 아닌 다른 거에 관심 있을 때 열심히 도와주시기를 그렇게 꼭 알려드리고 싶어요. 근데 그러면 이런 또 어머님이 이렇게 말하세요. 그러면 얘가 공부는 안 하고 엉뚱한 거 해서 다른 애들이 싫어하면 어떻게, 다른 뭐 선생님이 뭐 그러면 어떻게 따대면 어떻게 막 이런 말씀하셨어요. 근데 아이들에게 부모님의 영향은 절대, 굉장히 절대적, 굉장히 커요. 그래서 거의 뭐 전 세상이에요. 그래서 부모님이 가르쳐준 가치와 마음 자세는 다른 사람이 아무리 뭐라 그래도 부모님에게서 준 거, 그가 강하게 서 있으면 그렇게 휩쓸리지 않습니다.
뭐 다른 애들이 그게 뭐야 그러더라도 아니야, 나는 요런 마음 자세를 하는 거야. 이 딱 서 있는 거예요. 주위에서 오는 많은 챌린지, 문제들을 극복할 수가 있어요. 근데 그렇게 하지 않고 예를 들어 그런데 우리가 보통 우유만 많이 마시면 된다 이렇게 많이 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을 자제해 주시고 조금 더 공감 토대를 쌓아서 좀 더 건강한 마음으로 만족스럽게 애가 뭘 좋아한다면 그걸 공감해주고 장려해줘서 그 아이가 좀 더 만족스럽고 행복하고 또 자주적으로 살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게 그것이 이제 부모님의 역할인 거예요. 그러면 예방을 하려면 방목요법이라고 했죠. 그 아이가 만족스럽게 자라도록 그 방목요법의 포인트 세 가지 얘기해 볼게요. 그 첫 번째, 방목이죠. 아이가 가능하면 안전한 안에서 자유롭게 좀 자기 탐험을 할 수 있고 배워가도록 자기 마음 좀 따라가도록 해줘야 돼요. 왜냐하면 그래야 자기 만족감, 행복감이 생깁니다. 괴로움이 아니고 그래야 그 마음이 안정된 마음이 그 게임과 그 스마트폰에 빠지지 않게 보호해 주는 거예요. 그다음 두 번째는 그러려면 아이가 아카데믹한 학업 외에 다른 거에 관심이 있을 때, 특히 뭐 예체능이나 익스프레스 표현하는 거, 놀이에 관심이 있으면 적극 장려하면서 그것이 취미가 될 수 있도록 지원해주면 좋습니다. 그것이 스마트폰을 경쟁할 수 있게 돼요. 그다음 세 번째, 이렇게 방목을 하더라도 가장 중요한 거는 울타리는 확실하게 쳐줘야 되죠. 그 울타리는 아까 계속 말씀드린 가치와 마음 자세입니다. 제가 이제 마치면서 이런 말씀 하나 드릴게요. 정신과에 많이 쓰는 말이고 아주 진짜 진리라고 할 수 있는 말인데, 아이는 어른의 아버지다. 이 말은 어린 시절에 어떤 생각을 했고 어떤 경험을 했고 어떤 행동을 하고 자랐느냐가 마치 아버지가 아이에게 큰 영향을 주듯이 그 일생의 어른으로서의 큰 영향을 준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 아이가 이 어른의 아버지라는 거예요. 한국의 교육에도 장점이 진짜 많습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이만큼 정말 엄청난 발전을 했죠. 우리가 과거에 있었던 데서 지금 왔는 거 봐봐요. 그것이 진짜 교육에서 온 거 맞습니다. 우리 여기서 앞으로 미래로 나갈 때는 조금 다르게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거예요. 이제 정말 세상이 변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조금 더 내면을 바라보는 그런 교육을 해야 되고, 그래야 그 아이가 어른으로 성장할 때 좀 더 자주적으로 자라면서 진정한 행복감, 만족감을 느끼는 사람으로 성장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그러기 위해서 그 어릴 때의 경험, 그 어릴 때의 생각, 그 어릴 때 부모님께 들었던 가치와 마음자세, 그 부모님의 영향이 아주 아주 크고 거의 절대적이라 할 만큼 아주 큽니다.
그래서 우리 이제 미래를 정말 생각해 보면 이 행복의 기준, 또 성공의 기준이 정말 다양하고 정말 달라지고 있어요. 이제 뭐 새로운 직업, 유튜버 이런 것도 생기고 있고 정말 생각지도 못했던 게 앞으로 21세기 중후반에 계속 우리 아이들이 살아갈 때 그때 계속 새로운 것들이 나오게 될 거예요. 그때 우리 아이들이 자신을 자유롭게 표현할 수 있고 독립적이고 자주적인 삶을 주체적으로 자기가 끌어 살아나가게 하면서 또 거기에서 up and down, 좋을 때 나쁠 때 있을 때 긍정적인 마음가짐을, 자세를 가지고 자랄 수 있도록 정말 부모님들께서 최선을 다해서 도와주시기를 바라고요. 또 그렇게 환경을 만들어 주다 보면 그 환경이 아이들이 스마트폰과 게임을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자기의 그런 취미나 다른 것들을 선택할 수 있게 도와주는 환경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오늘 쉽지 않은 부분을 말했지만 이런 기본을 가지시고 그 문제를 다시 보시면서 최선을 다해서 아이들이 더 좋은 선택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그런 부모님들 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랜선 WeClass는 학교 상담 선생님과 직접 만나지 않아도 화상으로 고민을 나눌 수 있습니다. 위기 학생들이 더 전문적인 개입을 받을 수 있도록 정신건강의학 전문의 팀인 weedoctor가 상담 선생님들께 자문을 지원합니다.